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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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우리 아들이 참기름 있는 거, 조금 있는 거부터 먹어버려야 되는데 꼭 새 거부터 먹으니까 일부러 뒤집어 놨는데 안 먹고 놔두네. 그래서 참기름 조금이라도 그래서 아까워가지고. 뭐든지 끝까지 탈탈탈 털어서 먹어야 되는데 안 그러고 저거 꼭 새 거 있으면 새 거를 털어. 이거는 또 금방 식어버리니까 약 먹으려면 저게 필요하긴 한데 너무 금방 식어버려. 그래서 따뜻하게 먹어야 되니까. 우리 솜이 눈 오는데 잘 돌아다니네. 어머야, 뭐야? 쏟아졌어? 아, 추워. 이거를 소금을 가지고 갔어. 아, 발바닥 시려. 발 시려. 이거를 정리를 해버리고 여기다가 일단 여기다 귀찮아. 여기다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그리고 이거는 가지고 가가지고 받침대가 또 뭐를 대가지고 이렇게 새카맣게 타버렸지. 받침대가 뭘 대가지고 타버렸는데. 아이고, 발 시려. 물을 좀 새가지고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추워라. 이제 우리 솜이 찍으러 가볼까나? 우리 솜이는 또 간식, 맛있는 간식만 쏙 빼먹었어요. 오, 솜이야, 산책하고 들어왔어? 우유, <laughs> 아이고, 산책하고 들어와 버렸어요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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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이고, 우리 솜이 기분 좋으면 뭐죠? 대롱지어야 돼, 대롱. <laughs> 아이고, 아, 솜이 추운데 산책하고 돌아와서, 아이고, 손 시려 죽겠다, 솜이야. 솜이야, 손 시려워. 발도 시렵고 손도 시렵고 뭔 일이다냐, <laughs> 진짜. 아이고, 아이고, 어디로 와, 어디로. <laughs> 어디로 오세요? 어디로 오세요? 아, 또 쓰레기통 들고 쓰레기 버리러 가야 되겠어요. 아유, 나무들 이거 똑 떨어진 저기 다육이들이 과연 싹이 날까 안 날까. 아유, 이거 슬리퍼가 엄청 위험한 슬리퍼인데 일단 또 쓰레기는 버려야지. 아유, 아유, 뒤는 안 갔구나. 뒤에는 안 갔네. 예, 추우니까 뒤에는 안 가고 또 여기 한 바퀴 돌고, 눈 이제 쓸어놨구나. 입구에 다들 나오셔갖고 지금 눈을 다 쓸고 계시고. 아휴, 싫어. 발이 시려워. 쓰레기를 버리러 가려도 위험해가지고 갈 수가 없어. 지금 오늘이 몇 요일인지 모르겠고. 어머나, 얼어붙어버리네. 순식간에 얼어붙어버려. 어우, 손 시려. 이렇게 하면은 반대로 해놔야지. 반대로 무너지면은 반대로 놓고. 아이고. 타고 들어야지. 또 쭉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. 네, 미끄러지면 이제 작살나, 작살. 아이고, 사료를. 응? 아, 안 갔구나. 이쪽에도 발 실어보니까 얘가 안 갔네. 발 실어보니까 안 갔네. 발 실어온지는 알아가지고. 아이고, 아, 조심해야지. 쓰레기 박스로 버려야 되는데 안 버리고, 아휴, 어제 버렸어야 되는데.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들고, 문 닫혀. 추워서 안 되겠다. 상자도 무거워. 아이고, 추워 살고 하지. 살고 하지. 빨리 빨리 처리해야지. 아, 부끄러워. 그래도 눈이 안 보이게끔 살살 내리는구나. 위험하니까 조심. 여기다 깔판을 깔든지 해야지. 위험한데? 여기 깔판을 버려버렸던가? 깔판 저 있지. 깔아야 되겠다. 위험하겠다. 올라올 때 위험하겠는데? 쭉 미끄러지면. 나야 조심하고 오는데 아들은 조심성이 없어. 겁이 없어가지고 내려갈 때도 퍽퍽퍽퍽 내려가니까. 우리 솜이 완전히, 완전히 뭐라 그래야 되지? 아이고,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털고 해야 되니까 지금 화장지 주문하는 게 더 급한데 이러고 있어. <clears throat> 화장지 주문하는 게 더 급한데. 쓰레기통도 비워야 되는데, 아, 몰라. 손 시려. 손 시려. 춥고 쓰레기 비우러 가야 되는데. 아, 발 시려워. 아니, 발까지 시렵네. 발까지 시려워. 아, 발 시려워. 우리 솜이는 이제 이불 속으로 들어가가지고, 우리 솜이 이불 속으로 쏙 들어갔네. 어디 갔지? 우리 솜이 어디 갔대? 우리 솜이는 어디 갔을까요? 우리 솜이가 어디 있을까요? 솜이가 어디로 왔을까요? 아꿍! 여기 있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추워. 아이고 추워라.